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8월 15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과 함께 기쁨, 감사, 은혜 풍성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0장 2절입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아멘. 이 세상에 세 종류의 성도가 있답니다. 좋은 성도, 안타까운 성도, 무서운 성도. 첫째, 좋은 성도는 말 그대로 바르게 신앙생활을 잘 하는 성도들입니다. 예배도 잘 드리고 겸손히 잘 사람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고 또 사람의 칭찬을 구하지 않고 묵묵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참 좋은 성도들입니다. 둘째, 안타까운 성도는 누구인가? 뭔가 문제가 생기면은 신앙생활 열심히 합니다. 새벽 기도도 드리고요. 그런데 문제가 해결되면, 삶이 편안해지면 다시 예전 삶으로 돌아가는 사람들. 신앙의 속도 조절을 합니다. 너무 빨리 하나님께로 달려가지 않기 위해서 천천히 속도 조절을 하고, 너무 깊이 들어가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너무 내가 뜨거워졌나 싶으면 빨리 식힙니다. 적당히 거리를 둡니다. 참 안타까운 성도들입니다. 세 번째, 무서운 성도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대충 신앙생활을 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열심히 뜨겁게 그렇게 무섭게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그 열심의 방향이 하나님의 방향이 아니고 자기가 생각하고 옳다고 판단되는 그 방향으로 열심을 낸다. 이러면 정말 무서운 성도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울이 그랬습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 바울의 열심은 뜨거웠습니다. 따라갈 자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무서운 신앙인이었습니다. 그 열심으로, 잘못된 방향의 열심으로 성도들을 잡아 가두고 돌로 치고 예수님의 몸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바리새인들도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존경할 정도로 성경 지식이 출중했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삶에 있어서도 바리새인들 얼마나 완벽한 거룩을 추구했는지 모릅니다. 기도면 기도, 헌금이면 헌금, 봉사면 봉사, 뭐 하나 빠지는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완벽한 기준으로 다른 사람들을 판단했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면서 내 기준보다 못한 세리에 대해서 가혹하게 정죄했지요. 오늘 본문이 바로 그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열정 중요합니다. 그러나 방향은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방향은 어떻게 결정될까요? 우리가 다 예수님을 믿어도 내 안에 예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나의 자아로 채워지고 세속적인 가치관에 물들고 이기적인 욕망으로 채워지는 순간 우리도 바리새인이 될 수 있습니다. 사울이 될 수 있고요. 유대인이 될 수 있습니다. 무서운 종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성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예수님으로 채워지고 말씀으로 채워져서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은 신앙인, 겸손하지만 실력 있는 신앙인, 거룩한 삶을 추구하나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사랑과 여유가 넘치는 신앙인, 이러한 참 좋은 신앙인의 삶으로 오늘 하루 주님께 올려드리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으로만, 성령으로만, 주의 말씀으로만 가득 채워주옵소서. 안타까운 성도, 무서운 성도가 아니라 좋은 성도의 삶으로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더 많이 사랑하고 더 감사하고 축복의 말들로 넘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